네, 안녕하세요. JT입니다. 오늘은 그 무쌍 눈매교정 한 지 이제 6개월 차, 12월 28일인가 했으니까 지금이 오늘이 6월 29일, 28일? 네, 거의 6개월 차 돼가지고 지금 병원에 수술한 병원에 경과 한번 살펴보러 가고 있습니다. 네, 뭐 병원 갈 일 없을 줄 알았는데 병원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한번 6개월 정도 됐으니까 선생님께서 한번 보셔야 된다 그래서, 네, 오늘 주말인데 어렵게 시간 내서 늦잠 자야 되는데 네, 일단 가겠습니다. Let's go.
진짜
네.
그 유튜브 보고 오시는 분이 좀 있었어요.
네. 있어요. 그쵸.
있었고 했는데 뭐 다들 그때 워낙에 리뷰를 잘 해주셔가지고 여기 안쪽에 보이던 것도 이제 안 보이죠?
네. 네, 안 보이는데 그래도 살짝 아직 남아있긴 하더라고요. 살짝 이쪽. 네, 근데 조금씩.
살짝 저 보세요.
네.
고개 들어보시고 아, 그 느낌?
네, 근데 뭐 네.
그거는 살짝이긴 한데 뭐 그냥 시간 원래 붓기 다 빠지고 하는 거는 6개월에서 1년까지도 보거든요.
근데 1년 정도 걸리지 않나요? 더 완전히. 음.
그러니까 그때까지 더 좋아질 거라 보시면 돼요.
네, 저는 뭐, 네, 그래서 그냥 비비는 것만 조심하고.
네, 이제는 눈 크게 뜨는 거 뭐 굳이 안 하셔도 잘 띄어지고 있고.
네, 딱히 뭐 그런 거 같아요.
네, 궁금하던 거 더 있어요?
그 안구 건조증 요즘 오던데 이거는 뭐 수술에 따른 그런 건 아니겠죠, 선생님?
지금 눈 감아보세요. 고개 들어보시고.
약간 뻑뻑한 게 최근에 생겼거든요, 한 달 안에.
보통 안구건조증이 생기는 시기는 수술하고 나서 눈매 교정을 하면 눈이 다 안 감기는 시기가 있어요.
네. 네.
보통 한 달 정도면 다 감기게 되는데 그때는 안구건조증 같은 느낌이 날 수는 있는데 그 이후로 눈이 다 감기고 나서 생기는 거는 크게 관계는 없어요.
네. 음, 음,
지금 제가 걱정이 되거나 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눈매 잡았던 실이 풀리거나 아니면 안쪽에 잡아놨던 실이 각막을 긁어서 그런 눈을 굴릴 때라든지 깜빡깜빡할 때 좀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음, 음, 음. 아, 6개월 정도 지나고 나서도요?
그건 언제까지나 그렇게 또 생길 수가 있거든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혹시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아, 그런 건가? 그러니까 뻑뻑한 느낌이죠, 완전히.
뻑뻑한 느낌?
그러니까 무거운 거, 그 안압이 올라갔다 표현할 정도로 눈이 뻑뻑해서 이렇게 쳐주거나 아니면 안과 가서 이렇게 그 안약 처방 받아서 또 하니까 나아졌거든요.
안과에서 뭐 눈 뒤집어 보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뒤집어 봤는데 약간 그 염증이 있어서 이게 그 다 일반적인 거라고 하셔가지고 레이저 치료 얘기하셨는데 그것까지는 안 하고, 예, 근데 그때 하필 제가 또 게임을 되게 많이 해서 눈을 계속 뜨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건조증이 당연히 날 수 있어요.
배틀그라운드. 네, 그래서 요즘 줄이니까 나아져서, 네, 그것도 아니고 <laughs> 혹시나 해서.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우려했던 거는 어떤 거냐면 보통 그 실에 의해서 긁히거나 찔리게 되면은 눈에 일단 충혈이 생기고요.
네, 네, 음,
그리고 정말 눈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뭔가 긁히는 느낌이 나거나 하면은 그런 건 아니시죠.
아파요. 아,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 네, 그런 게 아니라면 괜찮으실 거예요.
네. 사람들도 많이 와야 되는데 최근에도 뭐 또 댓글 다시길래 다른 분들이.
아, 최근에는 제가 오히려 이분 열정 리뷰 한번 봐보시면 이분처럼 이제 붓기가 빠지면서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도 하곤 해요.
네. 네. 아, 아,
구독자가 좀 늘어야 될 텐데.
네.
<laughs>
제가 안 하니까 아마 오늘 또 올리면은 또 볼 거예요, 사람들이.
네.
그런 시스템이 돼 있더라고요, 유튜브가.
음, 네. 아, 그렇구나.